정말 멋있어요. 기분이 너무 막 흥겨워져요. 네.
네, 그렇다니까 다행이네요. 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 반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정말 멋진 연주와 노래를 들려주셨는데 윈디시티 소개 좀 해주세요, 직접.
네.
네.
저희 윈디시티는 총 5인조인데요. 정규 멤버는요. 먼저 베이스를 맡고 있는 저희 팀의 최고 연장자 김태국 군을 소개하겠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, 김태국입니다.
네. 그리고 저희 팀의 제일 미남이에요. 제일 미남인 친구. 기타의 윤가별.
반갑습니다. 윤가별입니다.
바이올린 예. On the keyboard. 조명진 on the keyboard. And the conga. 끙끙 까깡 끙 끙 깡 끙 끙 깡 깡. 깐돌이 on the conga. 예. <laughs> 그리고 오늘 저희를 도와주러 온 친한 친구들이에요. 코러스 원에 좀 뚱뚱한 친구죠. 예, 브로콜리. 예. 그리고 봉고를 연주하고 코러스를 맡고 있는 송영우 군입니다. 예.
윈디시티의 음악을 듣고 있으니까요, 뭔가 이렇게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
예. 그 녹음 같은 거 할 때도요, 다 사람 손으로 하는 게 최고의 맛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네. 저 달력 같은 거 보잖아요. 그 바다 사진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그래요?
저 바닷속으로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너무
예. 그 바다 사진 안에 되게 멋진 글래머 분도 한 분 계셨으면 좋겠어요.
그것이 다른 점이죠.
예. <laughs>
<laughs> 앞으로 윈디시티 앨범이 계속 나올 때마다 어떤 이런 스타일로 쭉 고수를 하실 생각인지 아니면 앨범마다 좀 더 다른 그런 음악적인 변화가 있을 예정인지 궁금해요.
예. 그러니까 저희는 소울 음악을 하는 뮤지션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소울이 단순히 이제 흑인 black soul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지구 곳곳에 소울 음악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음악들을 저희들이 체화할 수 있는 정도의, 그리고 표현할 수 있는 정도의 음악이 된다면은 계속해서 소울 음악이라는 베이스를 가지고 음악 활동을 계속 해볼 생각이거든요.
예. 평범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특이하면서 또 여러분들의 다른 감성을 일깨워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음악 많이 만들어주실 수 있겠죠?
네, 물론입니다.
네.
여러분 많이 들어주세요.
<laughs>
네.
그러면 또 한 곡을 더 부탁을 드려볼게요.
네.
이번에도 막 신나는 그런 곡인가요?
예. 아니요, 이번 곡은 되게 mellowmellow하고 sweet sweet한 곡인데요.
<laughs>
예, 되게 듣기 좋으실 거예요. 오늘 처음 연주하는 건데 만든 지 얼마 안 된 곡이거든요.
우리 윈디시티의 mellowmellow하고 sweet sweet한 곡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